박근혜 대통령 당선인이 이르면 오늘 총리 후보자를 발표할 것으로 보입니다. 대통령 취임이 이십 일 앞으로 다가왔지만 김용준 총리 후보자 낙마 후 새 정부 인선에 제동이 걸려 총리를 비롯한 내각 인선을 한 명도 발표하지 못했습니다. 하지만 최장 이십 일인 인사청문회 일정을 고려할 때 오늘 아니면 내일 중에는 총리 후보자 지명이 나올 것이란 전망이 우세합니다. 이러한 가운데 박근혜 당선인은 오늘 새누리당 국회의원 및 당협위원장 연석회의에 참석합니다. 이 자리에서 박 당선인은 간단히 인사말을 한 뒤 참석자들과 오찬을 가질 예정입니다. 천지티비 김미라입니다.
천지일보의 영상뉴스 천지티비에서는 시청자 여러분의 제보를 받습니다. 시청자와 네티즌 여러분의 많은 참여 기다립니다.